나의 소유를 노락하는 자여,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발굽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그러므로 너희의 어머니가 큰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를 낳은 자가 치욕을 당하리라. 보라, 그가 나라들 가운데 마지막과 광야와 마른 땅과 거친 계곡이 될 것이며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을 지나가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말씀하십니다. 그 무섭고도 강력한 힘과 능력으로 주변 나라들을 짓밟고 자비를 베풀지 않았던 바벨론이 그들이 행한 그대로 여호와의 진노가 퍼부어질 때 하나도 남김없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을 둘러싸 활을 당기는 모든 자여, 화살을 아끼지 말고 쏘라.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그 주위에서 고함을 지르리로다. 그가 항복하였고 그 요새는 무너졌고 그 성벽은 허물어졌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도다. 파종하는 자와 추수 때에 낫을 잡은 자를 바벨론에서 끊어버리라. 씨 뿌리며 추수하는 것은 일상의 행위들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일상의 행위를 하는 모든 자를 바벨론에서 끊어버릴 정도로 그 심판이 크고 두려워 각기 다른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고향으로 도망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바벨론의 심판과 동시에 여호와 하나님은 내 백성들을 찾으십니다. 이스라엘의 흩어진 양이라. 그들을 처음에는 앗수르 왕이 먹었고 다음에는 느부갓네살이 그의 뼈를 꺾었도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앗수르 왕을 벌하신 것 같이 바벨론의 왕과 그 땅을 벌하고 이스라엘을 다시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 갈멜과 바산에서 양을 기르며 에브라임과 길르앗산에서 만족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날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징계하시는 이유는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다시 찾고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얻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며 어떠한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위대한 하나님이신지를 알게 하시는 거룩한 도구입니다. 그 고난의 때에 악인들을 부러워하지 말고 오직 믿음으로 신실하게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를 회복하시며 우리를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셔서 만족하게 하실 우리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거룩한 삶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